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전옥현의 안보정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주로 야권 동향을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는데, 우선 이재명과 전현희, 그리고 또 이 김건희 여사에 대한 특검, 여기에 대해서는요, 굉장히 중요한 이 캐스팅 보트를 딱 갖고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분에 대해서 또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겠고, 이재명이의 정치적 운명, 국회의원 배지하는 것은요, 한 뭐 1년만 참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말이죠, 이재명의 최측근인 이화영, 킨텍스 지금 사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화영 사장이 쌍방울로부터 1억 원만 받은 게 아니라 수억 원의 뇌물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까지 지원 받은 것이 이제 여러 보도를 통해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화영의 새로운 또 이 범죄 행위에 대해서요, 추가적으로 또 말씀을 드리겠고, 그 다음에 민주당 중진 정치인의 최측근인 전 서초갑 당협위원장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 조치가 됐습니다. 자, 이 부분들을 여러분께 쭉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 초미의 관심사가 말이죠, 이 전현희 권익위원장에 대한 감사원의 감사가 집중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난 8월 1일 날 감사원의 감사가 실시돼 가지고 두 차례 걸쳐서 이 감사가 연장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이 권익위의 지금 전현희 위원장을 대상으로 한 이 특정 감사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전현희 위원장의 반발은요, 갈수록 강도를 더해가고 있고, 자, 이러한 감사원의 감사에 관해서는 무고와 명예훼손 혐의 이런 걸로 해서 이 직권남용 이런 걸로 해서 이 법적 책임을 꼭 묻겠다라고 해서 이게 판상이 이제 법원으로까지 넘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이고요. 감사원에서는요, 지금 그 전현희 위원장에 대한 감사원 내부의 엄중한 비리 혐의에 대한 제보가 있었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전현희 위원장의 수행 비서에 대한 비리 혐의도 감사원에서 이 감사 기간을 연장하는 중요 요인이 되고 있다, 이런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요, 지금까지 쭉 종합을 해보면요, 전현희 권익위 위원장에 대한 감사 대상은요, 크게 이 세 가지로 압축이 되는데요. 가장 큰 것 중에 하나는 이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 즉 김영란법 위반 사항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해 충돌의 문제가 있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근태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것들을 이제 어떻게 해서 이 감사원에서는 단서를 잡고 감사를 하느냐. 그래서요, 일부는 권익위 책임 있는 권익위의 고위 직위에 앉아 있는 그의 고위 공직자들이 감사원에 직접 제보를 해왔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또 하나는 직원들의 진술과 그 다음에 컴퓨터에 대한 이 포렌식 조사를 통해서 입수를 했다, 이런 지금 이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씩 말씀을 드린다면 우선 청탁금지법과 관련해서는요. 지금 보도를 보면은 작년 2월로 넘어 올라가는데요. 작년 2월에 전현희 위원장이 식사를 했다는 것이죠. 근데 이 식사 내용을 보면 이 청탁금지법을 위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일명 김영란법인데 이 청탁금지법을 보면 말이죠. 이 공무원이 3만 원 이상짜리의 식사 대접을 할 수가 없도록 되어 있는데 3만 4천 원짜리 식사를 했다. 이게 지금 제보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3만 4천 원짜리 식사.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각에서는 아니 이게 4천 원 오버했다고 이 감사원에서 난리를 치느냐, 실망했다. 이러한 비판도 물론 있지만은요. 지금 감사원 측에서 나오는 얘기를 보면 3만 4천 원짜리 먹었다는 것이 문제가 되는 것, 그것도 물론 문제가 되지만 더 심각한 것은 3만 4천 원짜리를 먹지 않았다고 이 공문서 위조를 한 거죠. 변질을 한 거. 그래서 그 방법이 굉장히 잘못됐다. 따라서 이거는 감사를 해야 되겠다라는 건데요. 자, 바로 수행비서가 이 공문서를 변조하는 데 역할을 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이제 청탁금지법에 위반된다. 이게 이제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해충돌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권 때 예를 들어서 조국 문제, 그 다음에 조국의 이 아들, 딸과 관련된 여러 가지 법법 폐기가 있었는데 그때 조국이 법무장관 하고 있을 텐데 과연 이게 이해충돌에 들어갔느냐 안 들어갔느냐. 그 다음에 추미애 전 법무장관 아들이 또 휴가 이 특혜 이 문제에 관해서도 이해충돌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그때만 하더라도 이해충돌이 없다라고 딱 부러지게 판정을 내렸어요. 이거는 정치적인 편향성이 굉장히 강하다. 근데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이해충돌에 해당되느냐 안 되느냐 물어보면요. 이해충돌에 해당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거는 뭐 정보가 없어서, 예를 들어서 북송어민, 그러니까 이 탈북 어민의 강제 북송과 관련해서 이게 맞느냐 안 맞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분에 대해서는 언론 보도 이외에는 아는 정보가 없어서 판단을 내릴 수 없다. 이렇게 해서 이 공익위의 유권 해석을 내리지 않고 있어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이해충돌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을 받을 소지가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근태 문제와 관련해서는요, 이 세종에 이 관사가 있는데 관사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밖에 쓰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권익위 세종시 청사가 있는데 주 1, 2회 정도만 출근하고 또 출근도 안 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전반적인 근태로 지금 딱 잡혀가지고 감사원에서 감사를 하고 있다. 그러면 최근에 말이죠. 왜 감사를 두 번씩이나 연장했느냐. 지금 이제 보도를 종합해보면 전현희 위원장의 이 비서관의 비리라고 합니다. 이 비서관의 비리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김영란 위원장이 작년 2월에 식사를 한 거, 이거를 갖다가 이제 공문서를 변조 처리한 것도 문제지만, 이런 의혹도 받고 있지만은요. 또 하나는 이제 출장을 많이 다니는데, 이 출장하게 되면 이제 뭐 이 표를 사야 될 거 아니겠어요? 표를 딱 사는 거예요.
표를 사는데 뭐 권익위 법카를 갖고 딱 사는데 실제로는 출장을 안 가는 겁니다. 안 가고 그러고서 이제 이 법카로 샀으니까 예산 집행한 근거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갖고 예산을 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다시 이 티켓을 취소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티켓을 산 것만 갖고 예산 타먹고 나서 출장을 안 가는 거예요. 그 티켓을 안 써먹어. 이것이 수백 회에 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한 번 출장 갈 때 뭐 이 티켓 값이 10만 원이다. 그러면은 뭐 수백 번이면은 수백만 원, 수천만 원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일종의 공공횡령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이 굉장히 중한 범죄행위가 달한다. 이것이 이제 감사원의 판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감사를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뭐냐? 지난달 30일 날 병가를 내놓고 일체 지금까지 감사에 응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감사원에서 두 번째 감사기간을 연장할 때 병가를 낸다든가 휴가를 내가지고 감사에 지금 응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제보받은 내용에 대한 감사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 따라서 열이틀간을 더 추가적으로 감사기간을 연장한다. 이 밝히게 된 것이 바로 이 전현희 위원장의 전현희 위원장의 비서와 관련된 문제라는 겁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요, 이 전현희 위원장이 바로 어제 8일 날 전격적으로 기자회견까지 했고요. 자, 이 기자회견 내용을 권익위의 공식 자료로 배포까지 했어요. 공식 자료로. 자, 그래서 이 얘기는요, 결국 뭡니까? 전현희 위원장이 앞으로 법적 소송을 진행하겠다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법적 소송을 내는데 중요한 이 문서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 기자회견 내용도 별도로 문서로 만들어서 뿌린 것이 아니냐, 이러한 추론이 가능한 대목인데, 자, 기자회견장에서 한 내용을 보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공정과 상식의 기치를 다시 세우겠다, 이런 대선 출마 기자회견문까지 거론하면서 윤 대통령이 국무회의 배제를 발언한 이후에 정권의 사태 압박과 함께 국무회에서 따돌림과 왕따를 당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그리고요, 이 공식 회견문에서도 이제 밝힌 대로 지금 이제 이러한 감사원의 감사는 이제 불법 감사다, 직권남용이다, 명예훼손이다. 그래서 관련 대응을 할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권익위 위원장의 이 기자회견이 있은 후 딱 수분 만에 한 6분 정도 후에 감사원에서 즉각적인 보도문을 반박문을 내놨어요. 권익위는 청탁금지법 주무부처임에도 불구하고 핵심 보직자를 비롯해서 다양한 구성원으로부터 법 위반에 대한 복수의 제보가 있어서 조사 중에 있다. 이런 반박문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전현희 위원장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사람은 이제 결국은 이제 비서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해당 직원은 위원장 관련 사안에 대해서는 최종 확인서를 썼고 감사를 마친 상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데, 감사원에서는 무슨 소리냐? 이건 사실과 다르다. 예, 그래서 제대로 감사도 받지 않고 병가도 내고 휴가도 내고 그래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고 감사 기간을 연장할 수밖에 없다. 이런 지금 입장문을 내놓고 있어서 감사원과 그다음에 권익위 간의 정면 충돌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요, 이 출장비 횡령 의혹을 받고 있는 전현희 위원장의 비서의 경우에는요, 증빙 자료를 다 제출할 수 있다, 이렇게 입장을 밝힌 바 있지만은 병가를 내고 감사를 받지 않고 있고, 또 이 일부 공문서 변조 혐의를 받고 있지만은 지금 언론의 취재 요청에 대해서는 일체 응하지 않는 걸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이 권익위 관계자는 이 수행비서와 관련해서 개인적인 문제라서 자세히 알 수는 없지만은 종종 출장이 취소되긴 했다. 그 과정에서 일부 누락했을 가능성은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 감사원에서는요, 이 감사 대상자들이 전례가 없이 연가도 내고 병가도 내면서 감사를 거부하고 있는 거, 이거는 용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감사원과 이 전현희 위원장 간의 일대 이 사실상의 법적 충돌로까지 치닫고 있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이 전현희 위원장은 이 수행비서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 감사원의 강압적 조사를 있어서 압박감과 정치적 스트레스로 병원 진료를 받고 있고 병가를 냈다. 이 점을 또 인정을 하고 있어요. 예. 자, 그러면서요, 감사원은 위원장과 관련된 감사건이 이미 종료됐는데도 불구하고 그 과정에서 확보한 해당 직원의 개인적인 문제를 꼬투리 잡아서, 그러니까 요즘 말이죠, 민주당에서는 꼬투리 잡는다는 말이 유행이에요. 이재명이도 계속 꼬투리 잡는다, 꼬투리 잡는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서 추가적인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등 별건 감사를 벌이고 있다. 이러한 지금 이 뭐라고 그럴까요? 이 반박 입장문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다. 자, 그래서 말이죠. 자, 이 감사원과 그야말로 이 전현희 감사 권익위원장과의 이 일대 충돌 상당히 이례적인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요, 이 권익위와 감사원과의 이런 충돌 문제는 앞으로도 말이죠, 굉장히 큰 우리의 관심사항이 될 것 같고, 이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여당에서는요, 지금 이렇게 표적감사다라고 반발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서는 착각의 늪에 빠져 있다. 탄압받는 투사 코스프레를 그만하라. 이러한 반박문을 내놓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김건희 여사의 특검과 관련해가지고 지금 캐스팅 보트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인데, 왜 그러냐면요, 법사위의 18명 중에 이 패스트트랙 태우려면요, 11명, 3분의 2가 찬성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 의원이 18명 중에 10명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조정훈 시대전환이 이 의원이 캐스팅 보트를 딱 쥐고 있는데, 어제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한마디로 인해서 이제 왜냐하면 이 조정훈 의원도 어느 부인의 남편이잖아요. 그 남편인데, 즉 남자라 이거죠. 이 남편이 어느 남편의 부인을 꼬투리 잡아서 좌포 공격하는 거, 이거는 좀스럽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남자로서 남편으로서 이건 할 짓이 못 된다. 그래서 특검에 이 패스트트랙 태우는 거에 대해서 찬성할 수 없다. 이러한 중요한 입장문을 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핵심적인 내용을 본다면 말이죠. 이 입장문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소중한 추석밥상을 짜증나게 하는 특검법 추진에 반대한다. 대통령 부인에 대한 특검이 민생에 얼마나 도움이 되겠느냐. 몇몇 언론에 의하면 추석밥상에 이재명과 함께 김건희 여사의 의혹을 올리기 위해서 서둘러 특검법을 발의했다고 하는데 1년에 한두 번 볼까 말까 한 가족들이 모이는 소중한 자리를 짜증나게 만드는 행위다. 그러면서요. 이미 문재인 정부 시절에 특검법에 포함된 내용의 대다수를 샅샅이 수사했다는 사실도 성급한 특검법 추진에 동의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하다. 그러면서 문재인 정부 시절의 조사가 정치적 외압이 있었을 리 없는데 특검을 한다고 전혀 몰랐던 사실이 과연 나올까? 이게 이제 우리 여권에서 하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아니, 서슬이 시퍼렇던 문재인 정권 시절에 김건희 여사에 대한 수사를 2년 6개월씩이나 해놓고서 털털, 그야말로 털털 털다시피 해도 먼지털이 하듯이 했는데도 안 나왔는데 특검한다고 이게 나올 리가 있겠느냐? 추석밥상의 화두를 올리기 위해서 특검법을 제안하겠다는 민주당의 꼼수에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은 절대 동의할 수 없다. 그러면서요. 반면에 특검에 추진된다고 한다면 모든 민생 이슈를 잡아먹을 것이고 치솟는 물가, 감당하기 어려운 대출금리, 그 다음에는 13년 5개월 만에 가장 높은 환율 등 산적한 문제가 있고 국회가 손 놓으면 과연 누가 해결하겠느냐. 제발 정치가 민생을 논하는 민생정치를 21대 국회 임기 중에 쭉 해보고 싶다. 그러면서 민주당도 제1야당, 국회 다수당으로 여당과 정정당당한 정책 경쟁으로 승부하길 촉구한다. 마지막으로 한 여인의 남편으로 남의 부인을 정치 공격의 좌표로 찍는 행위가 부끄럽고 좀스럽다. 이렇게 해서요. 할 수 없다라는 입장을 단호하게 내놓고 있는데요. 자, 오래간만에 그래도 그야말로 공정과 상식에 맞는 의정활동을 하는 그러한 시대전환의 조정훈 의원을 보는 것 같아서 참 다행스럽다. 그래서 이런 자세는 말이죠. 민주당 의원들이 좀 하루속히 배워야 될 것이 아니겠느냐, 이런 판단이 듭니다. 자, 이번에는요. 어제 이재명에 대한 검찰의 기소가 있었는데요. 바로 핵심이 뭡니까? 백운동 사태. 그 다음에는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고 한 이 대목. 분명한 허위 사실이다. 그래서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검찰이 기소 발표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거는요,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김문기 처장을 몰랐다는 얘기가 거짓말이라고 하는 것은 호주 뉴질랜드를 출장 갔을 때 나왔던 많은 사진들, 그 다음에는요, 변호사 시절부터 만나가지고 이 김문기 처장이 핸드폰에다가 이재명 변호사라고 저장을 해놓은 점, 그런 점이 있고요. 또 성남시장으로 할 때 관련 회의에, 대장동 관련 회의에 직접 김문기 처장이 참석했다는 점, 그리고 김문기 처장의 핸드폰, 그 다음에 유가족의 진술, 더 중요한 것은요, 유동규 본부장도 재판 과정에서, 지금 대장동 재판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이 과정에서 이 정민용이라든가 그 다음에 이런 사람들하고 같이 이 회의, 이재명한테 직접 보고한 사례도 있다. 그러면서 이 김문기 처장을 이재명 시장이 몰랐을 리가 없다라고 지금 직접 이 진술까지 한 내용들, 이런 것들로 볼 때 분명히 안다, 이렇게 밝혔고요. 그 다음에 백운동 사태 관련해서는요, 감사원 감사, 최근에 말이죠, 감사원에서 이 감사를 했지 않습니까? 감사를 했는데 이 감사에서도 지금 뭐라 그럴까요? 이 감사원에서도 국토부의 공문을 보면 협조하라는 협조를 요청하는 공문이지 강압하는 공문이 아니었다. 이렇게 감사원의 감사 결과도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거를 볼 때 객관적으로 움직일 수 없는, 즉 합리적 의심을 배제할 수 없는 이 물적 증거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재명이는 그야말로 이 빼박 증거를 가지고 있답니다. 이 재판에 넘길. 자, 그러면 100만 원 이상 벌금 받을 것은 넘치고 넘치잖아요. 왜냐하면 대장동 사건, 아니 수천억의 단군 이래 최대의 이익을 갖다가 순수 민간인들에게만, 민간 회사에게만 넘겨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배임 혐의로까지 유동규 같은 경우는 지금 걸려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백운동 사건도 말이죠. 용도 변경을 4단계나 업그레이드 시켜주면서 최소 3천억 이상, 현재로서는 4천억이 넘는 그런 이 분양 수익을 얻도록 해준 게 바로 백운동 사태예요. 이 수천억의 이 배당, 수천억의 특수이익이라고 볼 수 있죠. 불공정 이익. 이걸 보면은 이건 뭐 징역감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고 본다면은 지금 이제 공직선거법에 의하면 1심은 6개월, 2심, 3심은 각각 3개월. 그러니까 이 선거 재판은요, 선거 재판은 빠르면 1년 내외에 결론이 나게 돼 있어요. 물론 이 법규가 말이죠, 강제 규정이 아니고 권고사항이기 때문에 재판부에서 봐주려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봐줄 수가 있겠지만은 재판부도 지금의 분노한 민심을 볼 때 시간을 끌 여유가 없다는 거죠. 이렇다고 본다면 사실상 이재명의 정치 생명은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는 것 같고요. 검찰에서도 이런 빼박 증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는 가운데 이재명이가 어제 두 번에 걸쳐서 입장문을 내놨어요. 한 번은 그러니까 검찰에서 기도 발표하기 이전에 최고위에서 입장을 한번 내놨고, 그때는 이제 뭐라고 입장을 내놨냐면요. 지금 이게 경제가 어려운 만큼 민생경제 해결에 집중하겠다. 이런 취지로 국민과 법원을 믿고 의연하게 대처하겠다라는 입장을 내놨고요. 그리고 인천에 있는 재래시장을 돌면서 또 이 기자들이 질문하니까 그때는 이재명 유튜브를 통해서 실황으로 재래시장을 도는 모습이 실황으로 계속 방송이 되는 과정이었어요. 내가 뭐 지금 무슨 내가 입장이 있겠냐 이러고서 얘기를 안 했는데, 그리고 나서 어제 밤에 말이죠. 심야에 입장문을 내놨어요. 이 입장문을 내놓으면 기가 막힙니다. 반성의 기색이 전혀 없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느냐? 검찰의 억지 기소에는 늘 그랬듯이 사필 규정을 믿고 국민과 사법부를 믿으며 국민의 충직한 일꾼으로서 민생에 주력하겠다. 국민의 충직한 일꾼입니까? 범죄 혐의자, 피의자죠. 충직한 일꾼이 될 수 없죠. 아니, 피의자가 어떻게 충직한 일꾼이 돼요? 한두 가지 아닌데 10여 건이나 지금 된다는데. 그렇잖아요. 그리고 권력으로 상대의 먼지를 털고 벌목잡기로 반사이익을 노리는 정치는 국민의 외면을 받을 것이다. 지금 상대의 먼지를 털고 발목잡기가 아니라요. 네 단계의 방탄조끼를 입고 그야말로 허위, 가식적인 이런 정치활동을 하는, 민생을 챙긴다는 이런 가식의 정치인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은 용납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반론을 제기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풍성하고 따뜻해야 할 한가위를 앞두고 마음이 무겁다. 물가, 금리, 실업 등 국민의 고통이 너무 크고 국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드는 데 사용돼야 하지만 안타깝게도 민생과 경제는 뒷전이다. 그러면서요. 윤석열 정부의 세제 방향 그리고 외교정책 등의 문제점을 지적하면서 이제 아마추어 보복 정치는 중단하고 민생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힘을 모을 때다. 민생에는 여야도 없고 정쟁도 없어야 한다. 그러면서요. 영수회담을 거듭 요청하고 있어요. 대통령께 다시 요청드렸는데 민생과 경제 회복을 위해 언제든 초당적 협력을 하겠다. 절차도 형식도 관계없고 여당이 함께하는 것도 좋다. 그러면서요. 추석 직후에라도 바로 만나 지금 우리 정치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국민의 무릎에 답해드리자. 저는요, 이 대목에서 윤석열 대통령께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피의자하고는 아무리 여야 영수회담이 됐든 무슨 회담이 됐든지 간에 여야 대표를 대통령실로 초대해서 대통령이 그야말로 국정 전반을 초당적으로 논의한다 하더라도 지금 이재명이는요, 이제 기소까지 된 거 아니겠습니까? 범죄자나 마찬가지예요. 물론 뭐 기소된다고 다 유죄 판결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지금 검찰이 발표한 기소 사유를 보면은 이거는 뭐 이 구속형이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피의자와 현직 대통령이 회동을 하는 이러한 불길한 그리고 불편한 그러한 회동은 절대 갖지 말아 주십사. 저는 그런 당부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뭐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은 이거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것 아니겠느냐, 이런 판단이 듭니다. 자, 그래서요, 이재명 사건은 이제 이 정도가 되고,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말이죠. 유동규 얘기를 조금만 보완한다면 대장동 사업 공모지침 이익 배분과 관련해서 유한기 개발본부장하고 김문기 처장, 정민용 사업파트장이 이재명 시장의 방침을 받았다. 시장에게 보고나 결재를 받을 때도 실무자인 김문기 처장이 갔다. 이렇게까지 유동규 본부장이 말이죠, 최근에 재판에서 밝혔다는 겁니다. 이게 명백한 김문기를 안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말이죠, 이제 민주당도 지금 뭐 극렬 반협치 폭거다, 이렇게까지 해서 극렬 반발하고 있지만은요, 죄가 그만큼 크니까 반발의 강도도 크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이제 TV조선에서 단독 보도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쌍방울 법화 외에도 말이죠, 이 차량 카니발까지 받아서 썼다. 그래서 지금 수억 원에 달한다. 뇌물 혐의가 말이죠. 이렇게까지 해서 지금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쌍방울 내부 사정에 덩퉁한 관계자가 뭐라고 했냐면, 자, 이 이화영 사장이 사외이사 퇴임 후에 쌍방울 소유 의전용 카니발 차량을 쓴 것으로 안다. 뇌물 액수가 수억 원에 달한다. 라고 TV조선에 밝혔어요. 그래서 이거를 갖다가 좀 추가 취재하기 위해서 이화영한테 전화를 했는데 전혀 나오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이걸 보면은 사실상요, 이건 뭐 그대로 인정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더군다나 말이죠, 이재명 이 지사 때 경기도는요, 쌍방울 후원 대북 단체, 이게 아태협이잖아요. 아태협을 통해서 북한에 15억 원을 지원한 것으로 지금 이 TV조선에서 단독으로 보도한 바 있어요. 지난 9월 1일 날 단독으로 보도한 바 있는데, 당시 이화영이가 평화부지사 할 적입니다. 뭘 지원했다고 발표했느냐? 2019년 4월인데요. 경기도가 예산 15억 원을 들여서 북한에 밀가루와 묘목을 지원했다. 그래서 10억 상당의 밀가루 1.1651톤, 그 다음에 산림복구를 위한 5억 상당의 묘목 11만 본을 지원했는데, 자, 이거는요, 민간단체를 선정해서 물자 구입과 운송을 맡기는 방식, 이 민간단체가 아태협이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이 아태협은요, 지금까지도 쌍방울 사옥에 입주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태협은요, 이 사업자 선정 한 달 전에야 통일부로부터 당시에 대북지역 사업자 자격을 얻어갖고 대북지원 경험이 전혀 없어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경기도가 10억 원 상당의 15억 원 상당의 대북 지원했다라고 밝히는데요. 구체적인 실제로 어떻게 정말 전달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이 세부 내용은요, 경기도에서도 아태협에서도 밝히지 않고 있고요. 사업 관련 사진도 말이죠, 북한에서 찍은 사진이 아니라 지금 중국에서 찍은 사진만 나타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요, 이 15억 원의 행방도 제대로 수사해야 될 것이 아니겠느냐, 이러한 판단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이죠, 이렇게 해서 중요한 사항들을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최근에도 지금 이제 민주당 중진 측근, 이게 이제 이정근 서초갑 위원장인데요. 이미 뭐 이 언론 보도를 통해서 실명이 다 나왔기 때문에 저도 말씀을 드리는데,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이 검찰에서 말이죠, 총 10명을 기소했습니다. 이번에 재보궐선거와 관련해서 10명을 공직선거법 위반, 그 다음에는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 조치를 했는데, 이분은 민주당 중진의 측근으로 알려져 있고요. 자, 9억 원대 이제 불법 뇌물 혐의로 지금 검찰 수사받고 있는데, 본인은 이거는 빌린 돈이지 절대 정치자금이 아니다라고 강력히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 수사는 수사대로 넘어가고 있고요. 9억 원대에 해당되는 이 금품 받은 거. 자, 그리고 지금 이 사건은요, 이 선거법 위반 사건은 뭐라고 그럴까요? 이 당원 선거운동원들한테 법정액 이상의 돈을 많이 지급했다. 이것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해서 고발이 된 것으로 재판에 넘겨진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불구속 기소 조치로 넘어갔다라는 보도를 해드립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이재명 야당과 관련된 뉴스를 중점적으로 보도를 해드렸고요. 자, 바로 이어서 말이죠, 우리 또 여당과 관련된 뉴스들, 불행하게도 이준석과 관련된 또 뉴스들을 중점적으로 모아서 다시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다시 한번 즐거운 추석 되시기를 빌어마지 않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